자, 31번 봅니다. 역카르노 사이클로 작동하는 증기 냉동 사이클에서 고열원의 절대온도 TH, 저열원의 절대온도를 T1이라 할 때 TL분의 TH 1.6, 이 냉동 사이클의 포기? 열을 흡수한다면 무엇 찾는 거야? 소요 동력은 역카르노 사이클이니까 증기 압축 냉동 사이클. 이건 뭐 증기고 뭐고 필요가 없네. 입실론 R 소요 동력 W 찾는 거고 Q 뭐 저온체를 찾아라 하는 거지. 그럼 이 식은 W니까 T 고온체 마이너스 T 저온체분의 T의 무슨 체? 저온체로 들어가면 되겠다. 근데 냉동 사이클이 저열원에서 2.0, 그러니까 저온체에서 열 흡수한다. 2.0 kW를 흡수하고 W 찾으려는 소리지. 그러면 고온체 얼마? 고온체가 1.6 T low 마이너스 T low분의 T low가 되겠지. 그럼 이 식은 W분의 2.0은 포기하려고 그러다가 이거 카르노 사이클이구나 그러고 푸는 겁니다. 자, 이거 1.6 빼기 2라니까 0.6 TL, 요거 TL 하니까 지워져서 1 하고 되겠지. 2, 6, 12 하니까 1.2 kW겠네요. 자, 32번 보겠습니다. 32번. 펌프를 사용하여 150kPa, 지금 펌프 1 구하는 거지. 펌프 1. 지금 제가 이거 오토 사이클 효율이 정확한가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가물가물한다. 틀려도 돼. 그래도 맞붙어. 목적은 합격이지 뭐.
자, 32번. 펌프를 사용하여 150kPa 압력 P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150kPa입니다. 26도씨 물, T 온도 26 더하기 273 물을 가역 단열 과정으로 P2 압력을 650kPa까지 올리려고 한다. 26도씨, 아, 온도 변화 있어 없어? 없지. 그냥 물이야. 포화액 비체적 V가 0.001이다. 펌프 1 구하세요 하는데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야. 그쵸? 단위 항상 조심해야 돼요. 1kg의 에너지입니다. 그러면 요거 비체적이 미터 3승 per 킬로그램이니까 그냥 체적으로 봐도 되지. 야, 체적 주고 압력 두 개 주고 1 구하래. 그럼 1은 V 높은 거 P2 마이너스 P1. 펌프 1은 공업일입니다. 그래서 플러스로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답이 얼마 나오냐? 0.5가 나온답니다. 33번 보겠습니다. 33번. 출력이 50kW인 동력기관이 1시간에 13kg의 연료를 소모한다. 연료의 발열량이 45000kJ per kg이다. 연료율 구하세요. 효율 에타지. 에타 뭐 분지 뭐 중것분의 한 거. 13kg이야 1시간에. 근데 발열량이 1kg이 얼마? 45000kJ입니다. 1시간 들어간 거야? 그러면 50kW가 몇 시간 했어? 1시간. 킬로와트 아워. 얼마 곱해? 3600. 곱하기 100 하면 퍼센트 31% 이러고 되겠습니다. 34번. 배기 체적이 1200cc. 자, 배기 체적이 1200cc. cc니까 센티미터 3승. 간극 체적, 간극 체적 다른 말로 통극 체적이 되겠지. 간극 체적, 통극 체적 200cc. 가솔린 기관의 압축비. 압축비 입실론은 1보다 크다. 그치? 그러니까 VC 통극 체적분의 VC 플러스 VS다. 요거는 1 플러스 람다 분지 1. 여기서 통극 얼마 숫자 외우라고 그랬어? 0.05 외워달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압축비 구하세요 하니까 이걸로 푸는 거지. 이거 왜 했어요? 그냥 한번 외워두라고 한 겁니다. 자, VC 얼마야? 200.
200. VS 행정체적 1200. 좋다고 이거 뭐 이거 빼버리면 안 돼요. 7. 35번. 분자량 30 이런 거 주는 거 아닌데 준 거야. 분자량 M30. C3H8 이거 안 줘도 12가 3개 있고 더하기 8 하면은 36에다가 분자량 30 아니잖아. 12가 3개. 3이는 6. 36에다 8 더하면 44네. 아, 프로판으로 제가 잘못 봤어요. C3H6네. 아, C2H6네. 잘못 봤어요. C2H6. 요거 부호 뭐야? 에탄이지, 에탄. 옆에 에탄 없었으면 습관적으로 이걸로 풀 뻔했네. 자, 그럼 12가 몇 개? 2개. 여기다가 24에다가 더하기 6 하니까 분자량 30. 이렇게 풀어야지. 30 안 줍니다. 기체상수 R 구하세요. R은 우리 얼마? M분의 키로줄이니까 8.314 혹은 8.312 하면 답은 0.277 하고 됩니다. 절대온도가 36번. 절대온도가 0에 접근하면, 절대온도가 0에 접근하면 순수물질의 엔트로피는 0에 접근한다. 0에 접근한다는 절대 엔트로피의 값의 기준은 순수물질의 엔트로피 0에 접근한다. 열역학제 3법칙이죠. 3법칙. 절대 온도는 절대로 마이너스가 있을 수 없다. 열역학제 3법칙. 순수물질의 온도가 0에 접근하면 엔트로피는 0이다. 이러면 틀려요. 0에 접근한다. Limit 얘기해 주는 겁니다. 열역학제 3법칙이다. 37번. 어떤 냉장고에서 엔탈피 17 냉매가 질량 유량 80kcal 들어가 36은 냉동 능력을 구하세요. 얼마 들어가? 36으로 들어가서 17로 들어가서 36 들어갔어. 요거 단위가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야. 냉동 능력 킬로줄 per hour에. 그러면 요거 질량 유량 들어가면 되지. 여기다 곱하기 80 해주면 단위 킬로그램 per hour에. 이거 단위만 맞춰도 되죠. 자, 그럼 답이 얼마 나오냐? 1520 하고 됩니다. 자, 38번.
대기압하에서 물을 20도씨에서 90도씨로 가열하는 동안 엔트로피 변화량은 얼마이냐. 자, 물이지. 델타 S 전체 엔트로피도 아니야. 왜? 주위 온도 안 줬으니까. MC <coughs> LN T1분의 T2. 자, M값 얼마? M 뿌뿌뿌뿌뿌. M값 없네요. 단위 한번 봐. 델타 S 키로 줄 per 킬로그램 K래. 요거 몇 킬로그램? 1킬로그램. 그럼 M은 1이라는 소리지. 자, 물의 비열 4.184로 하라고 줬어. LN에 T1 몇 도? T1 20. 한번 그냥 가죠. 20 더하기 273분의 T2 90이지. 90 더하기 273으로 가면 되겠다. 이게 엔트로피입니다. 자, 39번 보겠습니다. 자, 39번. 크라우시우스 부등식을 표현한 것으로 옳은 것은 T는 온도, Q는 열량이다. 크라우시우스 하니까 우리 integral 사이클을 이룰 때 T분의 del Q가 0이다. 그러면 가역과정, 0보다 적다 하면 비가역과정. 근데 수학부호로 요거는 생략합니다. 그럼 답은 몇 번? 2번 하고 되겠지. 40번 마지막 문제지. 오, 40번 보니까 뭐 단열대여 압열 열 전달이야. 포기. <laughs> 깨끗이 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너무 많이 풀었네. 그쵸? 15개 푼 겁니다. 그럼 우리 재료역학 12개, 15개 하고 된 거지. 그쵸? 자, 충분합니다. 다 빼도 충분해. 그러니까 제가 기본반에서 외우라는 것만 딱 외우는 것만 딱 외워놓고 그 다음에 관연도 문제로 그냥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100개씩 문제 만들었는데 풀면은 평균 한 90 나옵니다. <laughs> 90. 근데 저도 불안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한 거지. 실질상으로는 지금 이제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습니다. 2015년 문제 봤으면 앞에 내용도 다 듣고 다 했죠. 시험 볼 때는 아무리 100점 맞는 사람도 시험 보면 불안한 겁니다. 그럴 때는 뭐 하면 돼? 빼버리면 됩니다. 그 마음에 여유가 생깁니다. 오, 1번 빼, 2번 빼, 3번 빼. 몇 개 풀면 돼? 10개. 그럼 10개 빼는 거지.
그쵸? 그냥 마음의 여유를 갖고 풀면 충분히 합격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유체역학 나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